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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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야, 항상 빨리 항상 뽑았다.
와, 스시집이다. 난 스시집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아무튼
저 사람은, 저 사람은, 저 사람은,
Scary 스시. 무서운 스시.
보니 그 생각난다.
안녕하세요, 셰프님.
어, 코코시 뭐야.
그룹 인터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인터뷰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더빙을 해야겠지 아마?
저는 히로시 칸 키무라입니다.
네, 도빈, 너,
십오 년 전에 문나이트 스시를 시작했어요. 셰프 직무 면접을 받으러 오셨군요.
면접이에요? 네? 전 먹으러 온 건데요?
하지만 우리는 최고의 셰프만 고용합니다.
아니, 저 먹으러 온 거라니까요?
아, 잘 몰랐네.
직업을 얻으려면 네 코스 식사를 성공적으로 요리해야
잘 몰라서 그래.
아니, 나 먹으러 온 거라고 정신 나간 사람아.
합니다.
그래서 저거 가면 좋은 경험이 될 거야.
어쩌고저쩌고 샬라샬라샬라샬라. 다이닝 룸 들어가지 마세요. 첫 번째 코스는 기본 코스인 쌀과 노리에 집중할 거예요.
아니, 나 먹으러 온 거라고 미친 사람아. 아니.
시작하기 전에
좋은 경험이 될 거야. 한 잔에.
우리 관리자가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뭐야 저거. 왜 머리카락 있는데?
그래서 복-, 그가 복도를 방황해서 볼 수 있다면 멀리 떨어져 있으세요.
저 어디서 많이 본 거 같은데. 아, 미역국. 아, 미역국 하기 전에 진짜.
어이, 뭐.
셰프에게 행운을 빌어 첫 번째 코스를 시작해봅시다.
미역국 하기 전에 미역이네.
짜짜짜짜. 아, 어,
쌀이다. 쌀이다.
쌀 국물을 얻어볼까요?
근데 나 그, 저, 티비님, 근데 우리는 그릇을 챙긴 적이 없는데 어떻게 그릇이 생긴 거예요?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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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몰라, 그런 거라고 쳐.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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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아, 파란점. 아, 내, 내 책상이지?
오, 쌀 한번 말아볼까?
쌀 소리가 살아나는 요 소리를 즐기세요. 뭘.
여기 딸기를 넣어볼까?
여기다 딸기를 넣는다고? 딸기라면 만드시게? 여기 있다. 쌀 가져오기. 여기다가 바로 음식 접시.
띠링.
좀 더하고, 당신은
배달. 오, 근데 밥만 먹으면 좀 질릴 텐데.
밥만
오, 재료.
타이머가 끝난.
재료는 아마 재료실겠지?
저거 뭐야 저거 다시마야 저거? 새총이 같이 생겼어. 저기다 일단 첨봉.
어, 빠졌어. 내 발바닥으로 우려낸 다시마유라.
소리. 이게 원시 돌이야 이거.
어, 빠졌어.
그렇게 웃기려고 뇌절하는 파란점. 하나도 안 웃기다 이 자식아.
여러분은 웃긴가요?
이게 그 멍청하게 막 뭘 뭘 뭘.
Hi.
어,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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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이상한, 어, 이상한 사람이 있어.
뭐야? 키비님이네. 키비님이 지각했을 때 선생님이다.
요리, 놀이, 놀이, 놀이. 빨리 분쇄.
이거 놀이가 아니야. 아스파라거스 아니야 그냥?
오늘 아스파라거스야.
저거는 미술 시간에 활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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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넣어야 돼. 안 그러면 괴물한테 잡아먹힐 수도 있어.
아, 니마 한국인, 한국인, 진짜 한국인 검증 제대로 하네. 뭐야.
아니, 시간 안 된대. 첫 코스 결과.
뭐야. 뭐야, 나, 뭐야, 나 죽은, 뭐야, 죽은 상태로 돼 있는데? 뭐야.
약간 이거 보브 더 다이버 닮았다.
뭐야, 내가 이 등이야!
잘했어요, 셰프.
잘동안 잘 하셔야죠.
아니, 뭔 소리야. 어, 뭐지?
아, 들어오는 동지.
등대다.
안녕하세요. 우린 밤의 파수꾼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밤의 파수꾼입니다.
아니, 내가
중이병 걸렸나봐.
당신은 심각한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중이병 걸렸다.
아무튼 뭐 편집으로 더빙하겠지.
There is not much time to explain. 약간 신호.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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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당신 차원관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glitch 걸렸다. 아, 진짜 이거 카메라 좀 고치라니. 어우, 진짜 왜 이래.
두 번째 코스에서 물고기를 준비하는 방법을
헬스다.
물고기?
확인하고 싶습니다.
물고기는 어디서
물고기 농장에서 뭐 필요한 모든 물고기를 찾을 수
직접 잡아야 돼요?
뭐야.
있습니다.
뭔 낚시의 신이에요? 뭔 직접 잡아요?
문이 열렸습니다.
물골은 우럭인데,
개조를 진행 중입니다.
돌돔인데? 뭐야.
Just don't touch the water.
물, 물 닿지 마.
나를 기대해.
어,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언더테일, 언더테일 문어처럼 생겼다.
어, 재료, 연어 초밥, 연어 초밥, 연어 초밥을 만들어야 돼.
언더테일 나도.
연어 초밥을 만들어야 돼.
와, 살려주세요.
안아줘요. 오, 쉣.
우럭 어쩌검지.
네, 안아줘요.
선생님은 내 눈앞에서 죽었어. Nice, nice, nice. 죄송합니다.
오스카가 당신을 얻었습니다. 오스카가 뭔데요? 다시 준비한다.
잠깐만, 살려줘.
다시 쌀을 가지러 가볼까요?
아니,
아, 다른, 아, 다른 주방이었구나. 쏘리.
그런 성스러운, 그런 성스러운, 그런 성스러운 욕을 쓰면 안 돼요, 티비님. 고운 말 했어요, 대중. 고운, 고운 말 했어요. 어, 뭐야. 잠깐만, 나 조졌는데? 아, 이게 쓰레기통이 없잖아. 아니, 진짜, 티비님, 이 기계 멍청인가봐요.
오케이, 됐다.
잘랐던 데를 또 짜요.
오케이, 오, 쥐, 오, 죽을 뻔했네.
효율적인 것은 누가 설계해놓은 거야? 아니,
아, 맞다. 잘라야지, 이거. 그리고 또, 쌀을 요리.
안 돼.
짓고, 음, 일단은 이거를 가져와서,
아, 죽어. 아, 탈락했다.
이걸 잡고,
뭐, 뭐, 뭐. 이거 없고.
어.
한번 더 갔다 와야 되나? 두 개까지니까 두 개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요? 사 분, 시간에 사 분 주는 거 보니까 이거 약간, 어, 어, 저.
오케이! 썰어, 빨리 장어를 썰란 말이야! 아니, 꼭. 자, 플레이트를 잡고, 빨리, 빨리 주문, 주문, 주문. 별로 좋아진, 오, 뭐야. 어, 두 번째 코스 완료. 나 한 개 아직 못 만들었는데.
뭐야, 뭐야, 뭐야.
두 번째 코스 결과.
살아있다. 오빠 내가 내가 일 등이다. 뭐야, 우리 빼고 다 죽었어요.
어, 뭐야, 우리 빼고 다 죽었어요?
또 다른 코스가 완료되었어요.
그렇다면 우리끼리 식재료를 독차지할 수 있다는 뜻?
잘했어요. 세 번째 코스에는 야채를 추가하고 싶어요.
아, 야채를 추가하네.
운 좋게도 우리만의 채소밭도 있어요.
야채라. 근데 우리는 야채를 왜 먹는 거야?
굳이 이런
오빠는 우리만의
이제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뭐야, 저 머리카락인 줄 알았는데 야채였어.
우린 네 개의 역을 통해 식물을 회전시킵니다. 최첨단 기술로 가능한 행복한 식물을 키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직접 재배해서 먹어야 하는 거 아니죠, 설마? 안 또 뭐야 이거?
들어오는 손신, 들어오는 손신. 김오라는 그가 보이는 사람이 아닙니다.
김오라는 뭐야?
그는 돌연변이를 수확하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약간 신인, 약한 신인.
오,
아, 플랜더는 진짜
거기서 나가야 해요.
시작하기 전에 몇 가지
플랜더는 뭘 나가?
뭐야?
피에스에이를 살펴보겠습니다.
피에스에이?
유출된 파이프가 있는 것 같아요.
발표가 있는 것 같아요.
설마 우리 수리해야 되는 거 아니죠?
그러니 어디로 가는지 조심하세요.
저걸.
드디어 우리 원예사를 지켜봐 주세요.
뭐 어쩌라는 거지?
그녀는 무당벌레 좋아해요. 어쩌면 너무 좋아할지도 모른답니다.
무당벌레 좋아한다고요? 그 무당벌레가 아닌데.
당근을 피하면 괜찮을 거요.
당근에 비하면 괜찮을걸요?
뭐야 저건?
어, 뭐야? 저 그거 아니야? 마리오에 나오는.
어, 그게 닮았다. 볶음 플, 볶음 플라워. 야, 괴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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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괴물!
이번엔 반드시 안아줄 거야.
야, 너 쫓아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어, 네, 좋됐어요.
뭐야, 점액질.
오케이. 오케이. 샀다.
아, 밟으니까 느려진다.
저거 저주할 거야, 이제.
야채농장. 야채농장이다.
이거 바로 올린다.
오이 어디서 얻어요?
이요?
아, 당근이네?
오이가 아니라 호박일걸요? 오이가 아니라 호박이에요.
햇빛은 뭐야? 에, 애호박이에요?
내 입냄새 맡아봐.
그냥 랜덤 게임이에요. 그냥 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선생님, 점프 잘하면은 피해지는데요? 엉덩이?
나도 알아, 그거.
오케이, 바로 성공? 그래요?
빨리, 빨리, 빨리 썰어, 빨리 썰어, 임마. 아이, 이 느려진 기계.
아니, 뭐야, 이거.
빨리 이것도 썰어. 아, 답답해, 미치겠네. 아! 빨리 썰어, 임마. 이거 누가 만든 거야, 이거? 참아.
한국인이시네요.
그럼 나 한국인 미국이냐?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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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예요. 이제, 이제 아, 삐띠.
오케이! 클리어! 음. 에헤헤헤헤헤. 에 백보야 죽어서 보니. 이히히.
세 개 코스를 내려 한 개 코스가 남았습니다.
I'm here die. 예? 한 개요?
네 번째 코스에는 비밀 재료를 추가할 예정입니다.
비밀 재료.
그건 바로 제 오줌, 아예, 생, 신기한 겁니다.
뭔 비밀 재료요?
처리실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처리실. 연구 및 가공.
그것은 지구상에서 가장 맛있는 재료입니다.
아, 또 이상한 거.
너무 맛있어요. 매일 수백 개씩 팔고 있어요.
들어오는 송신, 들어오는 송신. We are the Moonlight System. 우리는 당신에게 탈출 경로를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아낼 때까지 살아남으십시오.
이 독특한 기계를 사용하여 처리합니다.
뭔데요? 뭐 어떻게 특수 재료 설마
특수 재료를 생산하려면 이 레버를 당기면 됩니다. 참 쉽죠? 처리가 끝나면 그냥 접시에 올리시면 됩니다.
내 생각엔 그거 아니지? 아, 아닐 거야. 어, 그런 걸로 만들진 않겠지.
하지만 우리 보안팀이 당신을 볼 수는 없어요.
인간들의 피를 싹 다 빨아먹어주겠어.
웬 모기가 날아다니네? 뭐야 이 검통.
음, 개꿀맛.
어, 모기 온다! 아! 아니 이걸 어떻게 해? 예? 근데 이걸 또 피해서 가야 돼요? 뭐야? 아니 이거 어디까지 있는 거냐고!